안녕하세요, Lovely Chia입니다. 오늘은 헤어 Get Ready With Me를 해볼까 해요. <laughs> 왜 이거 발음이 왜 이렇게 안 되는지. 헤어 tutorial이라고 해야 되나? tutorial과 함께 요즘에 롤링 고데기가 되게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태양의 이 롤링 고데기와 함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카락이 붙어있네요. 많이 사용을 했다는 증거죠. 자, 보시면 일단 여러분 이 태양 고데기 요즘에 그 홈쇼핑에 보시면 태양 고데기냐 아니면 이제 차홍 고데기냐 이렇게 나뉘는데, 최근에 보다나에서도 이 회전 고데기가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현재 32mm의 두께를 갖고 있고, 여러분이 코드를 꽂으시면 무조건 이렇게 off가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얘는 꺼지지 않고 항상 off가 떠 있대요. 코드를 꽂으면 무조건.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버튼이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laughs> 너무 밝아서 잘 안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는 파워 버튼, 맨 밑에가 파워 버튼, 그리고 마이너스가 온도 내리는 것, 플러스가 온도 올리는 것, 그 다음에 위 화살표가 여기 보시면 두 개가 되어 있는데 하나는 우로, 좌로, 제 기준으로 좌로, 하나는 우로 반대로 돌아가게 세로로 놓여 있는데요. 최근에 제가 이제 확인한 것들 중에 버튼이 이렇게 세로로, 사실은 어쨌거나 여기에 이제 버튼들이 있으면 이렇게 막 하다가 저도 눌리고 막 이렇긴 하는데, 가로로 두 개 있는 것보다는 세로로 이렇게 있는 게 그래도 좀 덜 헷갈리게 눌리는 듯 합니다. 자, 그래서 <laughs> 일단 이 파워 버튼을 꾹 2초 이상을 누르면 이렇게 깜빡깜빡 거리면서 온도가 180도로 고정이 되어 있고요. 200도까지 올라가게 되어 있지만 저는 굉장히 가늘고 손상모이기 때문에 온도를 한 10도 정도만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170도로 하면 이렇게 깜빡깜빡 거리다가 170도에 올라가면 딱 깜빡거리지 않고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고 있는데요. 170도까지 올라가면 깜빡거리지 않고 이렇게 멈춘 상태가 되고, 여기에는 이제 후끈후끈한 느낌이 납니다. 자, 그래서 여기, 그리고 태양 고데기의 장점 중에 하나는 속도가 두 개로 조절이 되는데요. 파워 버튼을 지금 온도가 올라간 상태에서 한 번을 꾹 누르면 BUR 뜨면서 일단 소리를 들어보세요. 속도와 소리. 이런 속도가 되고, 한 번을 더 BUR 하고 딱 누르면, 한 번 누르면 BUR이 뜨면서 고속이 됩니다. 한 번 더 누르면 저속이 됩니다. 소리로 인지를 하시면 음 하고 가는 게 저속, 음 하고 가는 게 고속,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뜹니다. 초보자분들은 저속 추천드려요. 물론 빠르게 손에 익으면 고속이 좀 편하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일단 저는 <laughs> 저도 헷갈려서 저속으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 초보자분들은 저속 추천드리고, 일단은 위에 버튼 누르니까 좌로 제 기준으로, 아래 버튼을 누르니까 우로 이렇게 천천히 돌아가고요. 여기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버튼 이렇게 딱 눌러서 이 빛을 뺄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이 빛을 추가로 몇 개를 더 줍니다. 그래서 머리 위에다 꽂아 놓으셔도 되는데 저 머리숱이 작아서, 그리고 이거 빼면 봉고데기처럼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집게가 굉장히 튼튼합니다. 그래서 봉고데기처럼 쓰시고 싶으시면 이렇게 빼서 쓰셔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붙여서 쓰는 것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약간 얘가 빗 역할을 해줘서 블로우 드라이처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은 <laughs> 기기 설명은 여기까지 다 드렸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빗을 꽂아서 쓰면 옛날에 우리 어머니들이 말씀하시는 바람머리, 약간 이렇게 굵게, 얘가 32mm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굵게, 아니면 C컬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됩니다. 그리고 이제 봉을 이용하면, 이걸 빗을 빼고 봉을 이용하면 훨씬 더 탱글탱글한 컬이 되는데요. 일단 말 때는 여러분 이렇게 바깥마름이라고 하는 건데, 바깥마름은 뭐냐면 봉이 바깥으로 가는 걸 얘기합니다. 바깥으로 가서 말아지는 걸 바깥마름이라고, 앞마름이라고 하는 건 봉이 안으로 오는 걸 앞마름이라고 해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머리카락이 앞에 있고 봉이 뒤에 가면 바깥마름, 머리카락이 뒤에 있고 봉이 앞에 오면 앞마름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앞마름은 머리가 이렇게 되는 걸 얘기하는 거, 바깥마름은 옛날에 바람머리 있죠, 바깥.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바깥 마름을 선호하는데요. 얼굴이 좀 더 작아 보인다고 해서 <laughs> 선호합니다. 자, 그리고 맨 처음에 사용하실 때 이 회전고데기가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저속으로 태양 이 회전고데기를 기준으로 해서 저속으로 일단 이렇게 길게 돌리지 마시고, 처음 하실 때는 방향을 잡아준 차원에서 음악으로 따지면 스타카토라고 하는 건데 탁탁 끊어서 이렇게 초보자분들은 약간 이렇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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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일단 머리를 또 대부분 아시잖아요. 머리를 할 때 이렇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여기는 뚜껑 부분이잖아요. 뚜껑 부분은 올려놓고 밑에 부분 먼저 하시는 부분도 많지만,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 손에 많이 익었기 때문에 그냥 위에서부터 그냥 쫘라락 하긴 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정식으로 하면 밑에부터 마는데요. 사실은 풍성하게 하시려면 하나는 바깥, 하나는 안, 하나는 바깥, 하나는 안 이렇게 마는 게 좋은데 헷갈리니까 일단 오늘은 그냥 제 기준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보시면 저는 이제 이게 익숙해서 이렇게 버튼이 위에 있는 게 이쪽 바깥 마름이거든요. 이쪽은. 그러면 이쪽 바깥은 반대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게 반대로 돌잖아요. 그리고 여기도 반대잖아요. 똑같은 방향으로 하면 예를 들어 똑같이 이쪽으로 회전을 하면 여기는 바깥 마름이 되는데 여기는 앞마름이 돼요. 그리고 만약에 반대로 하게 되면은 얘가 안 말려요.
이렇게 막 엉키죠. 자, 그래서 한쪽만 여러분이 익혀 놓으시면 나머지 쪽은 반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이쪽은 이쪽, 이쪽은 이쪽 생각하지 마시고 한쪽만 손에 익혀 놓으시면 나머지는 다 반대로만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일단 바깥 마름으로 천천히, 너무 여기서 딱 하면 딱 이렇게 얽히거든요. 그래서 머리를 약간 끝으로 가져가서, 그러니까 머리가 짧으신 분들은 큰 문제가 아닌데 저처럼 약간 미디움 이상의 길이 분들은 이렇게 얽힐 수 있거든요. 중간에서 하면. 그래서 약간 끝에서 한 5cm 정도 남기고 천천히. <laughs> 너무 빨리 했죠? <laughs> 죄송합니다. 다시, 제가 너무 손에 익어가지고. 이렇게 감기면 쭉 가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 여기 딱 됐는데 이러면 안 감기는 거잖아요. 반대니까 잘못했네 라고 하시면서 다시 반대로 돌려주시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딱 말려져요. 그러면 이렇게 1, 2, 3 하고 반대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저는 반대 버튼 누르면 얘가 풀립니다. 이렇게 해서 열이 식기 전에 이렇게 손으로 꽉 한번 잡아주시면 고정이 돼요. 여러분, 저는 이렇게 버튼이 양쪽에 있는 것보다 위에 아래로 있는 게 조금 더 덜, 물론 하다가 찝히기도 해요. 그렇지만 덜 좀 헷갈린다. 그래서 천천히 이 방향 맞나? 해서 한 방향만 익숙해 놓으시면 나머지 방향은 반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쭉 1, 2, 3. 이제 머리가 좀 두꺼우신 분들은 조금 더 오래 잡고 있으셔도 되고요. 반대로 이렇게 쭉 풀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손으로 꾹 잡아주시면 열이 되게 좀 뜨겁거든요. 그래서 약간 포근포근 식을 때까지 해주시면 이런 컬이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요 빗으로만 하는데도 상당히 잘 되잖아요. 그러면 이 봉고데기로 한번 해볼까요? 봉고데기로 한번 이 나머지 부분을 하면, 전 그냥 안 되는 거 일단은 막 눈에 띄는 걸 말아놓고 안 되는 건 나중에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말아줘요. 그래서 봉고데기가 사실 훨씬 더 탱글탱글하게 되긴 합니다. 보시면 2, 3 하고 이렇게 딱 떼시면 <laughs> 어디 갔어? <laughs> 어디 갔어? 여기 있네. <laughs> 아 뜨거, 아 뜨거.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지죠. 머리가 좀 짧아서. 이쪽이 지금 벌써 완성이 <laughs> 됐어요. 그래서 이쪽 반대쪽을 보시면 반대쪽은 여기를 봉고데기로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봉이 바깥마름으로 가게 하려면 봉이 바깥으로 가게. 그리고 버튼은 반대로. 아까 위에 거 눌렀으니까 아래 거. 그럼 이렇게 돌아요. 그래서 이렇게 속도를 느린 걸로 써주세요. 천천히 이렇게 하다가 1, 2, 3 이렇게 끝에 좀 하고 싶으면 이렇게 했다가 쫙. 그리고 손으로 안 쥐어줘도 돼. 이걸 풀지만 마시고 쥐어주면 더 좋지만 이렇게 냅두면 이 상태에서 식어요. 식을 때까지 냅두는 거죠. 그 다음에 바깥 마름을 할 땐 어쩐다? 봉을 바깥으로. 봉을 바깥으로. 그 다음에 반대 버튼.
위아래가 버튼이 좀 덜 헷갈리는 것 같아. 바로 옆에 있으면 더 헷갈릴 것 같아요. 보다나가 옆에 버튼이 있던데 <laughs> 헷갈리는 건 아닌데 저는 위아래로 하는 게 조금 더 좀 개인적으로는 덜 헷갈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탱글탱글 됐죠? 엄청 탱글탱글 됐죠? 자, 보시면 이제 이쪽은 이 빗을 이용한 웨이브였고요. 이쪽은 이제 봉고데기를 해서 할 건데 이쪽은 앞마름이네. 봉이 바깥으로 가면 바깥 마름, 안으로 오면 앞마름. 그래서 이렇게 하고, 사실은 뒷부분은 사실 엄청 잘 안 돼도 되지만 이 정도로 탱글탱글한 이게 되고, 저는 약간 가늘고 손상모기 때문에 좀 잘 말리고 잘 풀립니다. <laughs> 자, 그래서 이쪽은 말씀드린 대로 빗을 꽂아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조금 덜 된 부분 있으면 다시 하면 되지. 시간만 여유만 되면. 전 손에 익어서 그냥 바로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1, 2, 3. 이렇게 엉킬 수도 있습니다. <laughs> 엉킬 때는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제가 예전에 뽕고데기라는 걸 썼었는데 이렇게 이게 빗이 또 분리가 되지 않는 걸 했었는데 몇 년 전에 썼다가 뒤통수 머리를 잘라낸 적이 있어요. 붙어가지고 안 떨어져서. 근데 얘는 다행인 게 얘가 분리가 되니까 이렇게 얽히더라도 이렇게 얘만 <laughs> 붙여놓고 떼면 되잖아요. 그래서 머리가 좀 잘라내지 않을 위험도가, 잘라낼 위험도가 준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위에를 밑에는 다 했어요. 밑에 보시면 여기가 저 빗고데기로 한 데고 여기가 봉고데기인데 확실히 봉고데기가 더 이렇게 탱글탱글하죠. 여신 웨이브 어렵지 않다. 네, 지금 이것도 사실 제가 좀 신경 써서 하잖아요. 그럼 웨이브가 상당히 잘 돼요. <laughs> 뭐죠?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Don't panic. 반대로 풀어주고. 계속 안 되는데? 오! 됐죠, 됐죠, 됐죠. <laughs> 뭔 말이죠? 네, 그렇게 하고 자, 위에 뚜껑을 내려줄게요. 시간이 많을 때 하는 거면은 벌써 사실 <laughs> 됐죠? 자, 그 다음에 시간이 많을 때는 뒤에서부터 하지만 시간이 없을 때는 앞에만 대강 하거든요, 사실 저. 자, 빗고데기로 해볼게요. 자, 초보자분들 집에서 조금 연습이 필요하긴 해요, 솔직히. 이렇게 막 자동으로 움직인 애들은. 그래서 이렇게 살짝 돌려보고, 아, 감기네 이러면 맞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 안 감기는 거잖아요. 거꾸로 감기면 안 돼. 반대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살짝 살짝 눌렀다가 약간 이렇게 <laughs> 그냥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뒤쪽이잖아요. 뒤쪽은 대강 해도 된다. 그냥 뭔가 신경 썼다. 이 정도만 하면 된다. <laughs> 그래서 사실은 이거 빨리빨리 하면 저는 5분? 머리가 말랐다는 거 전제하에, 머리가 안 말르면 아무래도 스타일링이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1, 하고, 너무 이걸 감으실 때 두피까지 빠작대잖아요. 그럼 나중에 풀 때 엉켜요. 그래서 한 70% 정도까지만 당겨주세요. <laughs> 당겨주세요. <laughs> 3천만 당겨주냐? <laughs> 자, 그래서 한 두피에서 한 30%를 남겨놓고 나머지는 감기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장 해서 태나는 부분이 어디죠? 바로 커튼 부분. 이렇게 얼굴 가리는 커튼 부분이죠. 우리 때는 이걸 커튼이라고 했는데 요즘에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네. 그래서 1, 2, 3. 조금 좀 오래 두셔도 되고, 머리가 좀 결이 두꺼우신 분들은. 그래서 저는 엄청난 탱글탱글한 웨이브를 좋아하지 않고 약간 이런 바람머리 스타일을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신경 썼구나 느낌. 그래서 32mm인데도 제가 보다나 40mm를 몇 년째 썼는데 보다나 40mm 느낌이 납니다. 이걸로 하면. 그리고 빗이 달려있기 때문에 좀 가닥가닥 더 이렇게 묘사되는 게 있고요. 왜냐면 이제 이쪽은 이제 봉고데기로 해볼게요. 봉고데기로 하면 웨이브는 탱글탱글하게 잘 지는데 뭐가 문제냐면 너무 얘가 봉고데기에 어떻게 되냐? 이렇게 눌려가지고 웨이브랑 그 머릿결은 찰랑찰랑하게 보이는데 약간 뭐라고 해주지? 머릿결들이 일일이 봉에 눌려가지고 이렇게 잘 나오긴 하지만 좀 가닥가닥 풍성한 느낌은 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블로우 드라이를 훨씬 좋아하는데 그냥 드라이기로 빗하는 거. 근데 제가 사실 그게 저 곰손은 아닌데도 그게 어렵더라고요. 양쪽으로 하나 빗잡고 하나 드라이 하는 게. 그래서 반대로 맨 처음에 이렇게 했다가 아닌가 싶으면은 반대로 돌리시면 돼요. 이렇게 풀어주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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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했다가 1, 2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팔 아프니까 그냥 이렇게 해주세요. 물론 웨이브가 약간 느낌이 다르게 되지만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두고. 그래서 아까 밑에 부분 다 했죠? 그래서 위에 부분만 하면은 끝납니다. 제 머리숱이 별로 없어서 사실 전 진짜 얼마 안 걸려요. 이렇게 해서 이쪽은 봉고데기로. 봉고데기가 열이 직접 닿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간도 더 짧게 걸리고 머리도 더 탱글탱글하게 나오고 그렇습니다. 반대로 됐죠? 제가 잠깐 딴 생각한 사이에. <laughs> 그러나 되게 이게 말아주니까 편하긴 편해요. 제가 곰손 아닌데도 이렇게 막 이렇게 말았었어야 되거든요. 옛날에 보다나도. 근데 지금 거의 이제 이거 쓰느라고 보다나 안 씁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열이 훅 빠져나가죠. 그래서 반드시 좀 열 전용 에센스? 근데 이걸 바로 풀지 마시고 약간 열 빠질 때까지 두시고, 보시면 지금 봉고데기로 한 거랑 이거 지금 빗으로 한 거랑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얘는 32mm로 만 것 같고 얘는 40mm로 만 듯한 느낌? 그래서 저는 얘로 그러니까 빗을 꽂으면 40mm 느낌이 나요. 약간 바람머리. 이거는 옛날에 여러분 <laughs> 이라이자 머리라고 <laughs> 이라이자 머리라고 하는 머리가 됐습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이라이자 머리가 되면 봉으로 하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탱글탱글한 웨이브. 그 다음에 <laughs> 얘는 바람머리. 좀 앞에 걸 좀 강조를 해주고 싶으면 바람머리 이렇게 했다가 좀 더 해주고 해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 가지고 굉장히 바람머리나 이런 이라이자 머리까지 다 할 수 있다. 탱글탱글하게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뿌리 볼륨. 이제 제가 오늘 지금 막 돌아다녀가지고 저는 굉장히 두피가 지루성이라 한 머리 감은 지 두세 시간만 돼도 막 떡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딱 들어와서 사실은 웨이브 넣기 전에 해주면 좋은데 얘를 이렇게 반대쪽으로 훅 끌어당겨서 약간 있다가 얘가 빗이 두피에 닿아도 뜨겁지 않아요. 빗이 두피에 닿으면. 그래서 빗이 꽂았을 때는 두피에서 막 아 뜨거 할 일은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너무 겁 안 먹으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반대쪽으로 당겼다가 이렇게 풀면 이렇게 서요. 섰죠? 그래서 이렇게 조금 제가 기름기가 많은 편이긴 한데, 그래서 보시면 170도라고 되어 있고 얘를 꾹 누르면, 이쪽에서 꾹 누르면 off가 되는데 얘는 off가 사라지지 않아요. 코드가 꽂혀 있는 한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약간 계속 뭔가 열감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사용을 다 하신 다음에는 코드를 꼭 빼주세요. 얘는 코드를 꼽아 놓으면 계속 off가 떠 있어요. 맨 처음에 이게 고장난 건 줄 알고 회사에 전화를 해봤거든요. <laughs> 근데 원래 이런 게 맞대요. 코드가 꽂혀 있으면 이렇게 워닝하는 의미에서, 경고하는 의미에서, 아 이거 연결됐다, 전원 연결됐다 경고하는 의미에서 계속 켜놓도록 되어 있다고 하네요. 자, 제가 웨이브를 이제 넣어봤는데요. 바람머리서부터 탱글 웨이브까지, 그러니까 한 32mm 웨이브부터 40mm 웨이브 느낌까지 보단화로 했을 때 느낌이랑 정말 비슷하거든요. 유지도 잘 되고, 저는 쿨 팁도 괜찮고 약간 따끈따끈하긴 한데 엄청 뜨겁지 않고 손잡이도 나쁘지 않아요. 저는 여기 퀸즈라고 써져 있는데 퀸즈라고 써져 있는데 저는 이거 휴대용 그 퀸즈 고데기가 있거든요. 그거 나중에 기회 되면 라이브에서 보여드릴게요. 예전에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그거를 너무 잘 썼고, 또 하나 제가 이 태양 고데기를 선택한 이유는 요즘에 차원 고데기 훨씬 워낙 유명한데 예전에 제가 이 돌아가는 전에 차원 고데기 반으로 잘려가지고 하는 거를 맨 시즌 1인가? 그걸 구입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제가 뽑기가 잘못 걸렸을 수도 있어요. 근데 페인트가 조금 사용하다 보니까 여기가 벗겨졌어요. 그래서 사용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막 벗겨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뭔가 약한가 싶고, 저는 이 그 태양 고데기 예전에 막 자동으로 돌아가는 게 있어서 되게 무거운 거, 핑크색. 근데 그걸 되게 잘 썼던 기억이 나고, 또 하나 머릿결이 조금 약간 그때 당시에 이거는 그런 얘기가 없는데 그때 당시에 막 세라믹 코팅 막 이래가지고 도자기 코팅 막 이래가지고 <laughs> 남는 열로 off가 되어 있지만 약간 뜨끈뜨끈하니까 남는 열로 이야기하면서 좀 더 <laughs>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이따가 또 나가야 돼가지고. 그래서 그 세라믹 코팅 느낌이 살짝 그때 그 태양 세라믹 코팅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조금 머릿결이 차홍 거 썼을 때는 조금 뭐라 그럴까 비달사순 느낌이 났어요. 좀 약간 뭐 음이온 나오고 뭐 이렇게 좋다 하는데 좀 머릿결이 상한 느낌이었는데 이건 좀 그래도 덜 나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꼭 두 개 중에 뭘 골라야 하냐면 저는 이렇게 이 태양 고데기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잡기도 되게 좋고 무게감은 조금 있어요. 무게감은 조금 있고 지금 <laughs> 이 팩트 사이즈로 비교를 해보시면 이 정도 됩니다. 그래서 연습이 조금 필요하지만 잘 손에 익으면 굉장히 쓰임이 많고 사용하기가 편한, 그리고 여차하면은 뭐 스트레이트는 안 되냐 그러면 이렇게 열로 이렇게 쭉쭉 훑어내시면 스트레이트도 가능한, 빗 대신 사용도 가능한 그런 고데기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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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그래서 굉장히 유연성이 있어서 되게 좋고, 제 생각에는 그래서 지금 보다나 40ml를 쓴 게 한 몇 년 됐는데 걔가 들어갔어요. 얘가 너무나 다양하게 쓸 곳이 또 많아서 그리고 거의 그 역할을 해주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보다 본고데기가 좋았는데 약간 보시면 아시잖아요. 이렇게 눌리는 느낌 아시죠? 눌리는 느낌이 났는데 얘는 약간 가닥가닥 이렇게 되는 빗으로 하니까, 그래서 정말 빗으로 블로우 드라이 한 것 같은 느낌이 나서 저는 이 느낌을 평소에 하고 다녀요. 급할 때는 이렇게 커튼만 하거나 뚜껑만 하거나 해서. 자, 그래서 여기까지 Get Ready With Me랑 그 다음에 태양 고데기, 회전 고데기, 요즘 회전 고데기 워낙에 유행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겸 해봤습니다. 물론 이거는 제 경험에, 제 의견에는 그렇다는 거니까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물론 차홍 고데기도 많이 좋게 잘 쓰실 것 같아요. 큰 차이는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반드시 연습은 조금 필요하다. 그래서 그다음 코드를 사용하고 나서는 반드시 이렇게 빼야 된다. 그리고 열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거 사용하기 전에는 열 전용 에센스를 좀 발라주고 하면 훨씬 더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탱글탱글 웨이브가 사실 저는 이거 이런 다음에 빗질을 <laughs> 바르면 이렇게 해버리거든요. 너무 탱글탱글한 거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럼 풀리면 뭐 양쪽에 거의 비슷한 느낌 아닙니까? 다른데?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 좋은 팁 되셨으면 좋겠고, 저는 이제 바깥 마름으로 다 만 거예요. 그래서 얼굴이 좀 이렇게 동그랗고 크다 보니까 앞마름 하면 약간 또 머리가 삼각김밥 대가 되겠죠. <laughs> 뭐 말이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더 풍성한 머리가 된다. 그래서 좋은 팁 되셨으면 좋겠고요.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러블리 케어였습니다. 사랑해요.